장독이 먼저부터 배워야겠어.
네.
이게 뭘까?
장독이.
아, 이거는 항아리라고도 하고 독이라고도 해요. 장독,
장독!
항아리.
항아리!
지훈이 이거 어디서 봤지?
음, 할머니 집 그림에서.
맞아. 할머니가 그림 그리신 것 중에 장독대 그림이 있었죠? 맞았어. 이 장독이 클까 작을까?
커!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들어야 될까요? 이만큼이나 큰 장독인데?
그래, 무거운데.
맞아. 무거운데 어떻게 들지? 그냥 손으로 이렇게 들으면 될까? 한 손으로?
아니, 못 들어.
못 들어요.
그거 이렇게 들면?
이렇게요?
네.
음,
그것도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등에 메고 다녔대요.
응. 그럼 이렇게 등에 메고 다니자, 그럼.
그래서 장독을 이렇게 등에 메고 아주 아주 많은 장독이 있죠?
음.
지훈이 등 뒤에다 아빠 보세요. 등 뒤에다 이렇게 메고 장독 사세요, 장독 사세요 하고 장독을 팔러 다녔대요.
장독 사세요. 장독 사세요. 이렇게?
맞아. 이렇게 등에 짊어지고 갔던 거야.
아,
아저씨 어때 보여요?
무거워 보여.
맞아, 무거워 보여요.
왜 무거웠을까? 그,
장독이 아주 크고 무거우니까?
어, 그거 아닌 것 같아. 그건 아닌 것 같다.
아닌 것 같아?
응.
오늘은 우리 딸이 장독이 되는 거예요.
응.
아빠가 장독을 짊어지고 팔러가는 장독 장수가 되는 거고, 우리 아가는, 우리 딸은 장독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있어야겠지? 있어야 될까?
음, 착각해야지, 내가.
아빠 등에 이렇게 장독처럼 매달려 있어야겠죠?
네, 알았어요.
잘할 수 있어요?
네!
시작!
장독!
하이파이브! 자, 지금 이제 장독처럼 아빠 등으로 올 거예요.
네.
자, 등으로 와보세요. 목 잡지 말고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두 손 옆으로. 자, 두 다리 옆으로. 자, 옆으로, 옆으로. 됐다. 자, 장독 사세요. 이거 아닌 것 같아. 다시 장독을 팔러 갈 때는 어떻게 가야 될까요?
음.
물건 사세요, 물건 사세요 해야겠죠.
네.
한번 외쳐볼까요?
물건 사세요.
아니, 장독 사세요.
물건 사세요. 장독 사세요.
장독 사세요.
장독 사세요.
장독은 어디다 팔아야 될까요?
장독 마트에서 팔아야 되지, 그걸.
자, 외쳐볼까요?
장독 파세요. 장독 파세요.
이거 장독이에요.
응?
자, 장독 사세요. 산다는 사람 있을 때까지 한번 외쳐보자. 해봐, 시작.
장독 사세요. 장독 사세요. 장독 사세요.
엄마가 사, 살려나? 엄마는 어디 계실까요?
그러게. 주방에 있을지도 몰라.
엄마? 그럼 주방에 가서 장독을 한번 팔아볼까? 가자, 주방으로.
주방으로.
자, 외쳐보세요.
장독 사세요. 네, 주세요.
장독 살래요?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 가. 어, 어디다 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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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팔았다.
어, 아빠 도망가.
장독 팔렸어요?
네.
미션 완료!
미시나요?